안녕하세요. 나인캠핑카 노대리입니다. 오늘은 르노 마스터가 입고돼서부터 완성됐을 때까지의 과정을 나눠서 찍어서 저희가 보여드릴 건데요. 입고됐을 때 영상부터 보여드릴게요. 차량이 입고되면 안에 내부가 정말 이렇게 아무것도 없어요. 아무것도 없는데 저희가 우선 단열 작업은 진행이 된 거고, 지금 이 공간 같은 경우가 앞에 운전석, 조수석 있는 자리잖아요. 이건 저희가 나중에 탈거를 해요. 탈거하기 전에 단열 작업 먼저 되었고, 이제 여기 같은 경우는 창문을, 카라반 창문이 들어가니까 뚫어야 될 부분이고, 이 아래 같은 부분도 서비스 도어가 들어가는 부분이기 때문에 저기도 저희가 작업이 아직 들어가야 될 부분이에요. 이제 단열 작업이 됐으니까 기초 배선 작업이랑 이런 데가 들어갈 예정이고요. 지금 내부에 보시면 저희가 미리 창문 뚫어놨어요. 침상이기 때문에 카라반 창문이 좌우로 들어갈 거고, 그 위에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루프탑 텐트가 들어가기 때문에 위에도 타공이 된 상태예요. 그리고 뒤에 보시면 여기 아까 이렇게 막혀 있었잖아요. 막혀 있는 걸 제가 탈거를 한 다음에 작업이 이제 진행될 예정이고요. 그런 다음에는 이제 전기 장치가 들어가기 때문에 전기 배선 작업을 하는데, 위에 보시면 이렇게 군데군데 작업을 진행이 됐기 때문에 이 선들을 연결해서 저희가 무드등도 넣고 냉장고, 전자레인지 이런 걸 다 사용할 수 있게 전기 배선 작업을 지금 미리 해놓고 있어요.
가구가 들어가는데 앞에 가구랑 욕실, 침상, 천장, 이렇게 기본적인 뼈대 작업이 어느 정도 작업이 되면 이제는 설비 쪽으로 넘어가요. 지금 천장도 루바 작업이 다 되어 있고, 지금 침상 같은 경우도 여기 청수통 들어갈 자리랑 배터리 이런 거 들어갈 자리가 구분돼서 나눠져 있고, 이 위에도 상부장까지도 다 되어 있고요. 욕실 같은 경우도 기본 베이스 정도는 작업이 되어 있고, 이곳 같은 경우도 저희가 가구가 이게 짜맞춰서 들어가 있어요. 문 같은 경우는 나중에 달아요. 지금 여기 이 차량은 아까보다 조금 더 많이 진행됐는데 바닥 난방 작업이 되었고, 천장 보시면 이 맥스팬도 아까 타공만 되어 있었는데 설치까지 되었어요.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루프탑이 없고 이 공간이 햇기창, 스카이창이라고도 하죠. 그게 들어갈 예정이에요. 현재 이 차량은 주방 상판도 멀바우 나무로 작업이 되었고, 냉장고, 전자레인지, 그리고 욕실도 문짝까지는 작업이 되었어요. 그리고 청수통이 들어가서 위에 저희가 마감을 했고 데코타일로 한 번 더 마무리 작업을 했어요. 바닥 같은 경우는 이 공간을 차주님 선택할 수 있는데, 신발을 벗는 공간을 별도로 원하시면 이런 스타일로 되고, 이 공간이 필요 없으시면 그냥 모두 다 바닥을 작업을 해서 그냥 사용하실 수도 있어요. 이 공간이 에어컨 실외기가 들어가는 공간이잖아요. 이렇게 실외기가 없었을 때는 넓기 때문에 일반 짐 다 넣을 수 있고요. 실외기가 들어가는 그 여름 시즌에만 에어컨에다가 자리를 양보하시면 되실 거예요. 저희가 이렇게 단계별로 촬영을 해서 보여드리는 이유는 차주님들이나 아니면은 구매를 원하시는 고객님들께서 그 과정을 궁금하실 것 같아서 작업을 했는데요. 그 단계별로 작업되는 거에 따라서 저희 직원분들이 그 파트가 다 별도로 구분되어 있어요. 목공팀, 전기팀, 설비팀 이런 식으로 각 파트별로 나눠서 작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뭐 작업하는 과정에서 마스터 같은 경우는 안에 내부 레이아웃이 그렇게 크게 바뀌질 않잖아요. 밴 같은 경우는. 그래서 그 고정된 작업이긴 하지만 약간 약간씩 변동된 사항들도 차주님 성향에 맞게 저희가 변경해서 작업되고 있다는 점 기억해 주시고, 다른 문의사항이나 있으시면 저희 많이 궁금하신 점 연락주세요. 그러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버튼 꾹꾹꾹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